한국어로 표시됩니다.
요 자리가 제가 애용하던 자리.
바니에즈는 좌석벨트 착용 사인이 꺼진 후에.
입국 수속을 밟으러 가고 있어요. 4년 만이에요, 4년 만.
Bed? Oh, no, bug?
1층이고요. 여기 내려가면 에어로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도쿄 모노레일 쪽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여기서 타고 이제 하마마츠조역으로 넘어갑니다. 지금 이제 문이 열렸어요. 게이트가 열렸어요. 4년 2019년에 비해서 크게 변한 건 아직은 없는 것 같아요.
画面将用繁体中文表示， 안내는 한국어로 표시됩니다.
3층으로 갈 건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하네다로 들어오고 나리타로 가기 때문에 하네다로 다시 출국하는 분들 위해서 잠깐 위로 올라갈게요. 보통 이제 하네다 공항 야간 비행기가 있어서 노숙을 해야 되는데, 노숙을 할 수 있는 곳을 좀 알려드릴게요. 일단 2층 입장에 들어와서 3층으로 다시 올라가요. 지금 보신 요쪽은 이제 하마마츠조 역에서 이제 들어왔을 때 여기로 나온다. 지금 5시 한 13분 정도 됐고, 원래는 저 첫 차를 타고 가는데 오늘 첫 차를 타진 않을 거예요. 하마마츠조 하네다 공항역이 좀 바닷가라서 도쿄만이라서 좀 춥습니다. 여기서 도착한 다음에 충전은 여기서 해도 돼요. 아래가 사람이 많으니까 여기서
안내는 한국어로 표시됩니다.
바꿔서 여기서 업무를 봐도 상관없어요. 일단 열차가 도착을 했고, 이제 도착을 하면은 이제 여기가 하마마츠역이 아니라 하네다 공항역인데, 보통 여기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는 노숙하기 별로 좋지 않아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바로 올라갑니다. 4층으로 올라갑니다. 지금 5시라서 여기로 올라가세요. 올라갑니다. 크게 뭐 달라진 건 없어요, 지금. 크게 뭐 달라진 건 하나도 없네요, 크게. 똑같아, 똑같아. 4년 전하고. 제가 2019년 여름에 왔는데, 여기서 뭐가 중요하냐면, 여기 보면은 여기 보면은 여기 벽들 보면 여기 이런 데들 있죠. 이런 의자, 여기 의자, 오, 여기도 좋아졌네. 여기 빨간데, 이런 데서 노숙을 하면 돼요. 좀 더 돌아다녀보자. 확실히 사람이 많이 없네. 예전에 여기 요 자리가 제가 애용하던 자리. 제가 여기를 많이 애용했었어요. 애용했었고, 아무래도 도쿄 모노레일 운영 시간이고 이제 슬슬 하네다 공항도 이제 아침 운영을 할 시간이니까 좀 사람이 많이 빠진 것 같은데, 하네다 공항 자체가 2019년 코로나 이전에 비해서 사람이 별로 없네요. 사람이 별로 없어. 2019년만 해도 여기에 중국인들 바글바글 했어요, 여기. 하네다 공항 이게 마지막인 것 같아요. 이제 갈 땐 나리타로 가니까. 저는 갈 땐 나리타 제2터미널 이용할 것 같아요. 아시아나항공이라서. 네. 변한 게 없다. 그리고 4층이 편한 게 여기가 근처 화장실이 또 있어. 화장실. 여기에도 빨간 노숙할 수 있는 데가 있고, 여기 화장실 있어. 화장실. 화장실이 있어서 화장실도 있고, 세븐일레븐 아이스크림 콘도 있고, 음료, 화장실도 있어요. 혹시 도쿄 모노레일 운행이 시작해서 그런지 사람이 별로 없네. 여기도 자기 좋아해. 근데 지금 워낙 하네다 공항으로는 비행기 편이 적고 다 나리타로 가기 때문에 여기에도 많죠. 여기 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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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빨간색은 다 노숙하는 곳이었다고 생각하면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
코로나 이후로 완전히 회복이 안 된 것 같아요, 여전히. 나리타 공항을 보면은 좀 이해가 되겠지만은 아무래도 새벽 5시니까 사람이 있는 게 이상하죠. 이렇게 한번 다시 돌아보고 왔어요. 좀 이제 한 6시 정도 넘어서 이제 출국, 여기는 이제 출국 쪽 수속 방향 곳이어서 사람들이 삼삼오오 모이기 시작해요. 저는 지금 충전하러 가려고, 여기서 하고 가려고요. 일단 저는 스이카 카드가 있어요. 스이카 카드가 지난번에, 일단 저는 1000엔에 이제 스이카 쓰던 게 있어서 일단 이것부터 할 건데, 일단
안내는 한국어로 표시됩니다.
한국어로 나오지. 일단은 얼마 남았는지 확인 좀 하려고. IC 카드를 여기 크레딧 카드 9엔 남아있네요. 9엔. 자, 그럼 저는 1000엔을 넣을 겁니다. 여기 1000엔. 1000엔 투입구가 여기에요. 들어가라! 예, 여기 충전 끝! 끝났습니다. 좀 설명을 좀 드리면은 한국어인데 모노레일 티켓이 따로 있고, 여기서 티켓을 누르면은 이제 하마마츠조까지 가는 거, 텐노자이, 그래서 각종 정류장까지 가는 게 나오고, 시설 환승, 회수권이 있어요.
안내는 한국어로 표시됩니다.
그리고 여기 새 구입 충전 있는데, 다시 캔슬해보고,
안내는 한국어로 표시됩니다.
보통 이제 새 스이카 카드인데 여기서 스이카 카드를 재발급할 수도 있는데, 보통 하네다 공항에서 구입하는 거는 나중에 환급할 때 조금 다를 거예요. 자, 일단 저는 충전을 했으니까 이제 하마마츠조역으로 가져 가볼 겁니다. 자, 이제 타러 갈 거예요. 타러 갈 건데 가기 전에 로손 좀 알려드리고 갈게요. 로손. 여기에서 로손은 여기로 내려갑니다. 이 출구로 내려가요. 여기 에어로손이 있어서 여기서 좀 먹으면 됩니다. 네, 그래도 여기가 조금 더 비싼 것 같기도 하고, 제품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막 키캣 선물 세트도 있고 그러네. 물건이 새로 찼어요. 일단 이 정도면 하네다 공항 좀 된 것 같고, 이제 저는 이제 도쿄 모노레일 타러 가려고 해요. 도쿄 모노레일 타고 하마마츠조역 가서 이제 F45 하마마츠조 가보려고요. 날 좋네요. 아, 잠을 많이 못 잤어요 지금. 입국 수속이 예전에 하네다는 20, 30분이면 끝났는데 이번에 코로나 이후로 오니까 2시간이 걸려요. 2시간. 정신이 없네요. 여기 좀 사람이 많으니까 3층이 좀 더 편하죠. 열차 출발 신호가 울리지만 좀 천천히 가려고요. 조금 날씨가 조금 쌀쌀하네요 지금. 24분에 또 하마마츠조 들어오는 게 있어요.
이제 오에도 성은 다이문역으로 갈 거서 여기로 내려가야 돼요. 얘 공사 중이네? 공사를 하긴 했는데, 원래는 여기 좀 공사를 하긴 했는데 제대로 오긴 한 것 같아요.